생명의 버팀목 희망채널 백혈병환우회티비 이은영입니다.
안기종입니다.
네, 오늘 백혈병환우회티비에서는 그동안에도 저희가 한 두 번 정도 안내를 해드렸던 것 같아요.
예.
재난적 의료비 지원 제도에 대해서 오늘 한 번 더 개정된 사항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다시 안내해드리는 거는 이 제도가 더 후퇴한 게 아니라 좀 개선됐어요.
그렇죠. 개선된 거죠.
그래서 저희가 정확하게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가장 궁금한 거는 질환, 대상 질환, 지원하는 대상 질환에 대해서도 좀 확대가 됐잖아요. 그 부분을 좀 쉽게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입원의 경우에는 모든 질환이 대상이고요.
네.
외래가 이제 여섯 개 질환으로 제한돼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암, 심혈관 질환, 심장 질환, 그다음 희귀 질환, 중증 난치 질환, 그리고 중증 외상이었는데 최근에 이제 중증 이제 화상까지 이제 포함되게 된 거죠.
네. 화상. 그 재난적 의료비 지원 제도니까 우리가 지원 제도에 있어서는 항상 소득, 소득 기준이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개선됐거든요.
예. 의료비 기준은 그 소득 기준에 따라 결정됩니다. 그래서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은 본인 부담 의료비 총액이 팔십만 원을 초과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 이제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는 백육십만 원을 초과해야 되고, 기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는 본인 부담 의료비 총액이 연소득 대비 십오 퍼센트를 초과해야 지원해 주는 거죠.
네.
그 핵심은 최소 팔십만 원 이상의 본인 부담 의료비를 부담해야지 지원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소득 기준이 있지만 재산 기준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제 세금을 부과하는 이제 기준인 그 과세 표준 금액으로 오억 사천만 원이거든요. 근데 요거 시가로는 뭐 두 배 정도 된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하지만 과세 표준 금액으로는 오억 사천만 원 이상 이제 세금을 내시는 분은 어, 예, 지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어, 다음도 조금 어려운 내용이에요. 지원 비율. 저는 개인적으로 비율이라는 표현 자체가 좀 어, 힘들더라고요.
예.
<laughs>
환자가 내는 의료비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해 주는 게 이전 제도였죠. 예.
그렇죠. 불만이 많았죠.
근데 이게 그렇죠. 이걸 좀 소득 기준에 따라 가지고 의료비 지원 비율을 좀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로 차등 적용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네. 이 지원 비율도 그럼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개선이 된 거네요.
그렇죠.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드리면, 소득 수준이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 같은 경우에는 지원 비율이 팔십 퍼센트고요.
네.
그리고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는 칠십 퍼센트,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초과 백 퍼센트 이하는 육십 퍼센트, 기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초과 이백 퍼센트 이하는 이제 개별 심사를 통해서 오십 퍼센트까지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더 복잡해지긴 했으나 그래도 범위는 개선됐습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어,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같은 계층 같은 경우 예전에는 오십 퍼센트만 지원받으니까 오십 퍼센트가 또 마련해야 되지만 지금은 팔십 퍼센트까지 지원해 주니까 훨씬 경제적 부담이 줄어드는 거죠.
그렇게 <laughs> 이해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다고 하면 궁금한 게 더 하나 더 생기는데요.
예.
기존에는 연간 한도 지원 금액이 있었잖아요.
예.
그 금액에 대해서는 변동이 없나요?
그죠. 이번에 개선이 되셨죠. 현재는 삼천만 원까지가 한도고요.
네, 맞습니다.
이걸 원칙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고액 의료비 같은 이제 음.
네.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경우에는 개별 심사를 통해서 이제 천만 원도 추가되니까 사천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한 거죠.
지금 지원 한도까지 우리가 안내해드렸는데요.
예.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다 그 일반 뭐 민간 지원 기관이나 이런 곳에 포함해서 다 금액이 맞춰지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지금은 이 중복 지원은 배제되게 돼 있거든요. 어, 그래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지원금, 그리고 그 민간보험의 그 보험금은 차감시킵니다.
네.
어, 차감시킨 걸 기준으로 계산을 해야 돼요.
이 부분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오해를 가질 수도 있어서 정확하게 알고 지원 제도에 문의를 해보는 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 한 가지 이제 민간보험인데, 그 실손의 민간보험 같은 경우에는 의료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게 되면 그러면 그 실손보험료로 다 그 보험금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부족할 수 있잖아요.
네.
그 경우에는 당연히 그때는 신청할 수 있거든요. 어.
네, 그렇죠.
음.
저희가 기존에 한번 안내해 드릴 때도 그 말씀을 꼭 전달해 드렸던 것 같아요.
음. 그 최근에도 계속 이제 상담 오는 게, 어? 민간보험 가입해 있으면, 어, 재료 지원 받을 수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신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은 민간 보험료를 먼저 다 의료비를 사용하고 난 뒤에 부족한 경우에는 어, 재난적의료비 지원의 요건에 해당되면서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 우리가 신청 방법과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큰 변화는 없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가장 중요하죠.
예. 재난적의료비 지원제도 신청은 관할 건강보험공단 지사에 직접 방문해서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 인터넷 신청 안 되고요. 팩스 신청 안 됩니다. 환자도 신청할 수 있지만 환자의 대리인, 예를 들면 주로 이제 환자 가족들이죠.
네.
일정한 범위의 이제 대리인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신청하는 겁니다.
그렇죠.
정확하게.
예.
네. 환자나 환자 대리인. 우리가 지원 제도에는 신청 기간이라는 게 항상 있잖아요. 그래서 이 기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안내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 보통 이제 퇴원일이나 아니면 뭐 퇴원이 아닌 경우 치료 종료일로부터 백팔십 일 이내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네. 네.
중요한 게 뭐냐, 신청주의를 채택하고 있어서 백팔십 일이 지나게 되면 어떠한 이유로도, 어, 신청의 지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사전에 안내를 해주는 상황이 아니에요. 신청 기간에 있어서는. 그래서 백팔십 일이라는 거를 꼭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물론 우리가 백혈병 환우회 티비에서 쉽게 굉장히 전달해 드린다고 노력은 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러면 어느 곳에 상담 받아야 되는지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할 것 같거든요. 국민건강보험공단 콜센터에 상담을 받으시면 됩니다.
일오칠칠에 천 번입니다. 건강보험공단 이렇게 검색하셔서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그 재난적의료비 지원 제도라고 하는 그 이제 배너가 있거든요.
네, 있습니다.
그 들어가면 각종 정보도 있고요.
네.
거기에 내가 재난적의료비 지원 대상자가 될 수 있는지 그 지원 도움이라고 해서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 있는 이런 이제, 어, 어, 도구도 있거든요.
네, 맞아요. 있어요.
물론 이제 그거는 정확하진 않아요. 그냥 모의 계산이지만 참고용으로는 어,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 재난의료비 지원에 관한 그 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는데 조금 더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적어도 이, 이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이 막대한 금액의 지원을 받지 못하는 환자가 한 분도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재난적 의료비 지원제도 꼭 기억하시고요. 제도가 사실은 설계에서부터 조금은 어렵습니다. 쉽게 해서 누구나 다 신청하는 게 상황이 쉬웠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그러지는 못해요. 그렇다 하면은 국민건강보험공단 콜센터가 있습니다. 상담을 받으시면 친절히, 친절히 안내해 주시더라고요. 꼭 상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백혈병 환우회 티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